문자를 사용한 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자, 문제가 한 권에 1,000원인 공책 A권의 가격이라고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다면, 자, 여기에서 구조를 보셔야 돼요. 자, 한 권에 1,000원이에요. 그러면 한 권이 1,000원이랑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A권이죠. 자, 그런데 이 구조가 한 곱하기 권, 1,000 곱하기 원이라는 구조고요. 자, A는 A 곱하기 권이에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봤을 때 여기서 한 권이라고 했을 때 그 영어에서 보면은 1A처럼 이 1을 뭐 할 수 있어요? 생략할 수가 있죠. 이렇게 이 한이 바로 숫자 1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한을 생략하고 숫자 1이니까 1000 곱하기 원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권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가 됐어요? 1000 곱하기 원으로 돼 있죠? 이 권을 지금 1000 곱하기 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결론은 A 곱하기 권이 되니까 A에다가 여기를 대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1000 곱하기 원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1000하고 A는 문자하고 숫자 중에서 숫자는 문자보다 앞에 와야 되니까 이거를 다시 정리하면 1000A가 되고요. 곱하기는 생략하고요. 여기에 있는 곱하기도 생략해서 원 이렇게 쓰는 거죠. 이제 원이 단위가 되니까 여기는 이제 이렇게 가로를 해 주셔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의도가 뭐냐면 영어만 문자가 아니에요. 수학에서. 이렇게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한국어도 국어도 문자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.